뭐야?
안녕하세요.
아, 여기 어디라고 또 왔어? <laughs> 근데 나는 솔직히 너가 도망갈 줄 알았어.
아, 약간 훈련소 느낌이 나가지고 이번에는 진짜 제가 살을 빼기로 마음을 먹어가지고 도망치지 않겠습니다. 진짜 월수금 열심히 나오겠습니다.
일주일에 3번만 운동하겠다?
아니죠. 뭐 미션이 있으면 미션까지 수행을 할 수 있습니다.
우리는 이제 운동 쪽은 일단 교정 쪽으로 좀 잡아주면서 밸런스를 좀 잡으면서 갈 거고, 자 이제 식단을 한번 짜볼 건데 식단은 가볍게 짤 거야.
네.
여태까지 너무 이제 보였던 고칼로리로 내 몸을 망가뜨렸으니 이제 그거를 약간은 컨트롤을 하는데, 확 식단을 들어가면은 너는 그거 맛을 느꼈기 때문에, 그러기 때문에 작심삼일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이 작심삼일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같은 음식은 먹되 조금 더 칼로리가 낮고 나트륨 적은 걸 먹는 거지. 어떻게 좀 알아듣겠어?
아, 예, 이해는 했습니다. 네.
그러면 이제 새마을금고 302.
아니, 지금 찍고 있잖아요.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알았어요. 아, 참.
이런 방법이에요.
아, 이런 방법.
이런 방법이에요. 에, 너 같은 놈들은요.
아,
이번 거는 내가 좀 진짜 심사숙고해서 확실하게 이 플랜을 짰으니까는, 대신에 이건 무조건 먹어야 돼. 좀 스트레칭 좀 하고 가볍게 한번 가보자 한번.
아, 알겠습니다.
아, 자, 두 개만 더, 두 개만 더, 두 개만 더, 두 개만 더. 예, 자, 라스트. 자,
흡사. <laughs> 물범을 조련하는 조련사. 운동을 하고 오늘 저녁은 훈제 연어와 토마토. 사실은 옛날만큼 다이어트가 힘든 것 같지는 않아. 맛있는 게 많아졌어. 와, 이게 그 말로만 듣던 모래주머니죠?
예. 그쵸.
네.
입기만 하면은 아주 그냥 가슴이 저절로 펴진다는.
한번 쳐볼까요, 그러면?
한번 입어볼까?
오, 야, 잠깐만.
오, 멋있어, 멋있어.
오, 한 걸음 한 걸음이 운동이 되는 느낌.
그렇죠. 자, 여기서 말 그대로 10kg를 올렸습니다.
네.
그만큼 나의 움직임, 관절의 움직임으로써 칼로리가 더 많이 소모가 되겠죠. 이제 이거를 입고 우리 항상 하던 거 유산소 운동을 해야죠. 그래도 많이 노력한 게 뭐냐면 전에 나트륨으로 인해 이제 많이 쪘어요. 나트륨이 너무 과도했단 말이에요. 그 나트륨을 줄여가면서 건강하게 끼니를 많이 먹었죠.
그래서 이제 팔도 두꺼워지고 다리도 두꺼워졌는데 20kg 어떻게 뺄 거냐고 이 사람아.
여러분들 어렵지 않아요. 빨리 올라가 봐.
이제 올라가면 빨리 뺄 수 있는 거죠?
올라가서 빠질 때까지 내려오지 마.
아, 비빔국수 먹고 싶다. 양꼬치 먹고 싶다.
와, 진수 성찬이다 이거.
기울었는데 지금.
상다리가 휘어질 정도로 차렸어 지금.
근데 한 명 어디 갔어?
어? 뭐하지 쟤?
아니, 야!
우리 밥 먹으려고 하는데 왜 밥맛 떨어지는 저 기계를 보고 있어?
핸드폰으로 난 먹는 거 찍어줄까 했어.
아니 그러지 말고 같이 먹읍시다.
와.
아니 어차피 빡빡이 될 거 빨리 먹어.
나 지금 살이 어느 지점에 걸려가지고 잘 안 빠져서 원상복구 될 것 같아서 <laughs> 안 될 것 같아.
야, 이 사람 이렇게 진지한 거 처음 하는데?
괜찮습니다. 저는 12kg를 빼야 되는데 이 하나 시비 걸지 말고.
입에 좀 먹여. 입에 좀.
안 먹을 수가 없어요. 안 먹을 수가 없어요. 야, 어때?
와 어때? 어?
오?
이걸 뱉어?
오? 의지가 강한데? 아니, <laughs> 아니 각오를 해버리는데?
와, 근데 여전히 맛있다. 항상 그 자리에 있네 이 녀석들은. 나중에 보자. 다음 달까지는 아닌 것 같다.
아니 그러니까
겨자 소스가 또 있어요. 극한으로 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, 살을 뺄 때. 막 하루에 200칼로리 막 먹으면서 힘들게 할 필요. 와, 맛있겠다. 자, 이렇게 겨자 소스 뿌려갖고 이렇게 먹으면 돼요. 무탄수화물. 맛있어.
곁들여서 먹어.
와.
야, 같이 식사를 하긴 합니다. 다른 의미의 식사를.
처음 힘들지? 한 며칠 참으면 괜찮아. 아, 삭발은 안 된다.
오, 된다.
삭발은 안 된다. 현재 날짜 12월 11일이고요. 이현석의 버킷리스트 20kg 살 빼기 이제 얼마 안 남았죠. 한 3주 정도 남았는데 이제 좀 버스트를 해가지고 살을 좀 빼야 되는데 오늘 주말이고 일요일이다 보니까 여자친구랑 외식을 했어요. 근데 뭐 밥은 안 먹었고 이제 목살 고기 위주로 이렇게 먹었는데 그래도 조금 이제 살이 찔 것 같아서 아파트 계단을 왔습니다. 많이 제가 좋아졌다고 느낀 게 지금 10kg 넘게 살을 빼다 보니까 예전에는 이제 계단 같은 거 이렇게 오를 때도 되게 힘들었거든요. 지금은 이렇게 촬영도 하고 얘기도 하면서 걸을 수 있을 정도로 많이 좋아졌습니다. 그러니까 살을 뺐다기보다는 좀 병을 고친 느낌? 어때요? 살 빠졌죠? <laughs> 가자, 가보자! 체중이 96 저번에 쟀을 때랑 86으로 줄었어요. BMI는 40이었나요?
네.
32.5까지 줄였어요. 아, 그리고 저 힘들어가지고 포진 생겼어요.
섹시하다.
한번 맛보실래요? 포진 좀? 상의 탈의 한번 하겠습니다.
와.
달라졌나요? 처음보다? 그래도
원래 진짜 너무 초뚱땡이였어가지고 지금은 그냥 뚱땡이 같아요.
소뚱땡이.
오, 왜 출렁거린 거 뭐야? 덜 더러워.
아이 좋다. 좋다. 어지러워.
자, 2023년이 밝았습니다. 2022년 끝. 어 뭐야?
뭘 시켰는데 이 양반?
뭐야? 아니 뭐 쌀국수를 갑자기 시켰어? 포기한 거예요?
뭔 소리야? 영상으로 확인해.
어?
영상이 있어.
영상으로 확인하라고?
뭐 달성하고 찍고 먹으면 되는 거잖아.
달성을 했나 본데?
근데 좀 많이 빠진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? 아니 보는 사람마다 다 살 왜 이렇게 많이 빠졌냐고.
그러니까 솔직히 얘기할게요. 뺀 거는 장난이고.
제가 최근에 2주 남았을 때 제가 한 84kg였는데 그까지 영상을 제가 찍었어요.
와우.
근데 제가 하다가 <laughs> 경련이 와가지고
아, 경련이.
예, 제가 못 견디겠더라고요. 솔직히 얘기해서 이거는 안 되겠다. 진짜 죽겠다. 당신들의 목적은 삭발이 목적이겠지만 나는 이제 이걸 통해서 건강을 찾으려고 한 건데 건강이 오히려 안 좋아지니까 이게 맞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.
아이고.
약을 먹어야 되니까 이제 일반식을 했단 말이에요.
네, 어떻게 됐는지.
무탄수를 하다가 일반식을 하니까 2, 3kg가 그냥 쪄버렸어. 이틀 먹었는데 3kg가 쪄 있는 거야. 내가 깜짝 놀랐어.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87이 됐습니다.
빠진 게 아니고.
솔직하게 얘기할게요.
아픔은 알겠어요. 어쨌든 못 빼신 거잖아요.
밀게요, 씹새끼들. <laughs> 말에 이렇게 했지만 사실 겸허히 받아들이고 삭발할 마음을 하고 왔기 때문에 제가 어쨌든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진짜 양심을 걸고 정말 최선을 다했고
이거는 근데 보는 사람마다 진짜 살 너무 많이 빠졌다 이 얘기도 했었고 실제로 살이 많이 빠졌었어.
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. 근데 막상 전 진짜 해보니까 20kg와 내 삶의 습관을 바꾼다는 게 솔직히 쉽지 않았고 울기도 많이 울었어요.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어갖고. 근데 그런 기간을 좀 견디고 하다 보니까 솔직히 두 분한테 좀 고마운 마음이 있어요. 전신 삭발이라는 이상한 미션이거니 강압적인 컨텐츠가 아니었다면 지금 이만큼도 못 뺐을 것 같아요. 저 진짜 솔직히 살 많이 빠지지 않았어요?
배가 들어갔는데 아예? 일자야. 예전에는 D 형태였거든요.
그러니까
이번 그 일을 계기로 급속도로 빼는 게 아니라 천천히 기간을 두고 건강하게 좀 빼볼게요.
딱
삭발은 여러분들하고 약속이니까 제가 전신 삭발 하겠습니다!
최초 전신삭발이 나왔습니다.
야,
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와, 근데 이게 너무 맛있겠더라고. 나 진짜 너네 때문에 고문이었어. 너네 계속 막아 막아 이랬잖아.
이야, 진짜 행복해 보인다.
와우.
여러분 이게 아니, 키스하세요?
사막에서 오아시스 찾은 사람 같은데.
아니.
맛있게 드세요.
안녕히 계세요. 안녕.
솔직히 저 사람 미는 걸 100% 다 원해서. 준비하러 갑시다 우리는.
들어와.
들어오세요. 우리 짱대쌤, 계란쌤 잠깐 모셔오고
왜 이러세요?
아니 뭐 커피를 먹으면
오늘 예약하신 분 맞죠?
잠깐만, 알았어요, 우리
자, 짱대쌤이 뭘 가져오셨는지 한번 보세요.
선택을 드릴 건데 용도로 할 수 있는 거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.
머리
그러니까 오늘 선택을 잘 해주셔야 돼요.
저분들은
또 머리가
잠시만, 저 한마디 해도 되나요?
네.
이분은 <laughs> 잠시만요.
어허이!
오늘 초면인데 잠시만요. 아니요, 잠깐만.
여기 많잖아요. 모자이크 하면 되잖아요.
아니, 없어요, 어차피. 아니, 어차피 없어요.
근데 와 진짜 후지쌀 같다.
이렇게. 아! 알겠습니다. 깎였습니다.
그럼 제 거 도구도 좀 다 빌려드릴게요.
예예예. 아유.
아,
왜?
아, 우리 짱대쌤의 시그니처 도구셔가지고.
너무 갑작스럽다. 잠시만요. 사진 한 번만 찍으면 안 돼요?
하나, 둘, 셋.
자, 이제 우리 강쌤, 우리 강 원장님께서 먼저.
예.
원장님 진짜 이 분야 최고시죠?
네.
아, 근데 진짜 다 밀어요? 혹시 그 지방이 아세요? 딱 그거 만들 거예요 오늘.
제가 그 잠깐 이거 머리를 다 미시기 전에 또 해보고 싶은 머리 스타일이 또 있어가지고 그거를 잠깐 하고 들어갈게요. 저 왁스로 잠깐 이렇게 머리 좀 올릴게요. 잠시만 기다리세요.
아, 예.
제가 수쳐 드릴게요.
아니요. 다른 도구를 좀 써주세요.
아, 좋은 거 쓰시네.
껌 아니에요?
왁스가 아닌데.
와, 붙으면 어떡해 저거?
오, 잠깐만.
오.
껌인데요. 잠깐만, 껌인데 이거?
근데 아니 그 되게 많이 야하다.
아니
시스루처럼.
시스루가.
아, 진짜 싫다.
아니 나름 또 볼.
아니요.
아, 예.
야, 오, 와, 가만있어.
아, 아파. 아파. 가만히 있어.
와, 첫 번째 머리 자른 겁니다.
맞습니다.
아, 이렇게 되네요.
이렇게.
야, 신기하다. 안녕하세요, 원펀맨입니다. 아, 원컷맨입니다.
원컷맨이시죠?
아, 머리 가운데 시원하게.
네,
진심 원컷.
살살 밀어주세요. 저희가 뭐
와.
와. 와, 볼 수 있어요?
정도에
와.
계란님 한번 잘라보시고 이제 마지막으로 짱제
한번 체험을 하고 싶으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.
아, 이렇게 하는구나. 아.
이렇게 하는구나라고요.
오케이.
와.
오.
야, 진짜 그 가파처럼.
오. 야, 명량에서 봤어, 명량에서.
명량에서 왔어. 가이젠.
와, 변요한 같아 진짜.
혹시
찰리 채플린.
제 걸로 그냥
아.
아, 야, 이거 좋아 보인다.
오!
야.
머리 밀 때 쓰진 않고요. 수염 밀 때 쓰는 건데 소리 다르죠?
오, 소리부터 달라, 소리부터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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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
오.
이야.
우와, 야, 이거 대박이다 이거.
야, 맨살이 보인다, 맨살이.
이야.
여기로 이렇게 가야 돼요.
와.
지금 머리도 괜찮은데?
그래요?
지금 이대로 끝내는 게
이대로 끝낼까?
아니요, 그냥 다 밀어주세요.
아저씨 보셨어요? 아저씨.
아저씨처럼 밀어주세요. 와.
눈 한쪽은 비타민이 부족해서 그렇게 된 건가요?
뭔 없다 이거.
진짜 지저분하게 밀었다.
준치 형이 괜찮아요.
오, 지금 너무 좋다.
와, 지금 헤이아치 됐다.
여기는 남겨놓으면 안 돼요, 저희.
그럴까요? 이거 남겨놓을까요?
그래서 옆으로만 다니세요.
제발 다 밀어주세요.
QR코드 하나 만들어주시면 안 돼요?
아, 한번 제가
예.
삼성페이 대신 써 이거. 저 QR코드 느낌 되는데?
그니까.
결제 안 하실 때는 그래주세요. 지갑을 열어.
저 QR코드 한번 해볼래요. 와, 된다.
결제 코드를. 아, 제 돈으로 사 먹지 마세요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와.
아니,
당신은 남들보다 번개에 맞을 확률이 더 높아졌습니다.
와, 이게 진짜 기상청이에요.
아니야.
아, 근데 이건 너무 아쉬운데?
이건 도끼로 치시죠, 그럼.
아니요.
아니 근데 아니면 여길 잡고 여길 쳐도 빠질 수도 있어요.
아, 뭘 하지 말고. 칠게요, 그냥.
아니요.
그냥. 이거
병뚜껑 따위 게임.
술집에서 이제
이거 떼는 사람 벌 좀 아셔야 돼요.
본인이 원해서 또 이렇게 하신다는 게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.
갑자기 왜?
갑자기
본인께 기회를 드릴게요.
아, 본인이
아, 그래요, 본인.
야.
결정하세요. 과연 이 녀석은 자를 것인가?
아!
아, 잘랐습니다.
남길 자리 안 돼요.
야, 소리가 그냥 완전히 다르네요.
그러네. 오야, 여기도 밀리네.
야, 된다.
야, 밀린다, 밀린다.
그건 뭐죠?
이제 면도 크림을 통해서.
쉐이빙고.
우와. 이 책 중에 누가 내 머리 위에 똥 쌌니라는 책이 있거든요.
오, 대박.
예, 다 되셨습니다.
너무 찬데 이거 맞아요?
맞아, 맞아.
냉동실에 넣었던 건가요 이거?
눈썹 쪽도 이렇게 싹 만져주면 눈썹 제가 할게요.
아니 눈썹은 눈썹. 아씨.
아니야, 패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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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션.
이야, 깔끔하게 밀리네요.
예.
야.
아프면 말씀하셔야 돼요.
괜찮아요 아직까지는.
이게 두상이 이뻐야지 잘 밀리거든요.
잘 밀리네요.
잘 안 밀리네요.
진짜요?
면도기로 면도하실 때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또 따라하실 수 있으니까.
저희 전문가와 대동을 해서 자르고 있기 때문에 집에서 혼자서 미시는 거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.
네? 안 됩니다.
네, 전문 바버분들한테 인정을 받았습니다.
아.
네.
그럼요.
야, 깔끔하, 진짜 깔끔하다 이제. 와, 눈바닥.
걸린 소리가 많이 안
비율을 멈춰주세요.
삭발 소리가 또 들으면 좋거든요. 이게 가까이 들어보세요. 이게 실제로 ASMR 영상들도 있습니다.
ASMR 영상도 있구나.
나전섭 짱재 채널 오시면은. 아, 그리고 혹시 여자친구 있으세요?
네.
네, 축하드립니다.
뭘요?
어떤 점을 축하를?
어떤 걸 축하?
아, 두상이 진짜 이쁘시.
아, 대머리
진짜요?
지금 현직 아니
선배님께서
네.
너무 잘 잘라주셨어요. 아니 상처 하나가 없어요.
하나도 위로가 안 돼요. 죄송한데.
외계인들한테 잡혀가지고 되고 있는 것 같아.
지구를 지켜라 해.
아, 지구를 지켜라 같으니까 이제 대머리들도 안 한다는 이제 눈썹을.
지구를 지켜라 해. 100일시간 시간에.
눈썹은 머리랑 좀 달라서 티는 안 날 수도 있어요. 그때는 연락 주세요. 아, 저희 또 아내가 눈썹 문신하거든요.
아!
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요.
위로가 목적인지 홍보가 목적인지 모르겠네.
그러니까
자, 눈 감으시고.
근데 살살해서 힘 너무 힘주면 안 돼요?
네.
오, 눈썹 없어지고 있어.
야, 밀어진다, 밀어진다.
아, 눈썹 문신이 있어요 지금?
아, 눈썹 문신 하셨네.
에이, 그러면 에이.
반대로 한번 밀어보세요.
아, 이 역으로요?
네, 오늘 실습 성공하셔야 현장 나갈 수 있어요.
안 될 것 같은데요? 네. 저 원장님인데요. <laughs> 제가 원장.
원장님. 아.
근데 눈썹에 그게 있네. 형태가 있네. 문신을 해서 그런지.
됐다.
아, 눈 감으세요.
아니, 눈 감으세요.
눈 감으세요.
눈 감으세요. 눈 감으세요.
됐다.
야, 식인다, 식인다, 막. 순양이다, 순양.
야.
<laughs> 머리털 몇 개고?
머리털 몇 개고?
감사합니다.
우와, 이거, 와, 출산했다.
야.
우와.
저 이제 가봐도 될까요?
김희영 해조류, 해조류.
짱재님.
그래도 오늘 여기 머리 다 해주셨으니까 가서 커피 좀 사주세요.
아, 제가요?
예.
아, 너무 추운데?
아이고야.
추워. 아, 오늘 이렇게 추운 날씨였나? 차들이 제 앞으로 지나갈 때 살짝 느려져요, 이렇게. <laughs> 사람들도 가다가 살짝 느려져요, 이렇게. 아이스 아메리카노 4개랑요. 고구마 라떼 2잔.
19,800원입니다.
네.
아이고, 아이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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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밖에 날씨 어땠어요?
영하 한 25도인 줄 알았어요. 진짜 너무 춥던데요?
벌레라도 대접할게요, 진짜. 아니, 벌레라도 대접할게요.
빡빡이 대신 소감.
이렇게 끝낼 수는 없겠죠.
와.
아하하! 모자.